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어떤 일들이 힘들고 정말 역경을 만나고 고난 속에 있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? 더군다나 그때 내가 신앙생활이 좀 부족하고 좀 그랬다면은 그 하나님이 무섭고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정말 어려운 채찍을 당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렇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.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 밀림의 그 무서운 무시무시한 사자, 그래도 그 새끼들이 자기 그 암사자, 어미사자를 무서워하겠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어미사자를 찾죠. 그리고 보호를 받지요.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무서운 개들이 있습니다. 사나운 개들이 있죠. 뭐 피츠불이라든가 뭐 로트와이, 호츠와일러, 뭐 그 세파트, 뭐 이런 개라 할지라도 그 새끼들이 자기 그 어미를 따르고 보호를 받습니다. 그게 왜 그렇습니까? 그 새끼 있기 때문에, 새끼이기 때문에, 그 어미하고 새끼이기 때문에 그런 관계 아니겠습니까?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증거가 있습니다. 오늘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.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무엇입니까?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내면적 삶 속에 충돌, 거룩한 이 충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게 무엇입니까? 우리가 이, 비록 이 땅에서 육체를 갖고 살고 육신적으로 살지만은 우리의 삶 속에 벌써 성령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성령에게 우리는 간구하고 성령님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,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, 우리는 성령님한테 선한 능력으로 인도해 달라고 간구를 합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증거입니다. 또는 십오 절에 오늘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가진 영은 노예의 영이 아닙니다. 죄로 인해서 막 우리가 억압을 당하고 그런 에, 굴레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아주 친밀하고 가깝고 사랑하는 관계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아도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아버지의 선하시고 도우심을 그 사랑에 간구하며 긍휼을 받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에게 증거가 있습니다. 그게 오늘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우리 보고 우리는 다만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상속자라고 합니다. 상속자가 뭡니까? 아버지의 유산을 다 받는 사람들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하시는 그 능력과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우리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
그런데 여기서 오늘 중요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지만 또 반면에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도 당해야 된다고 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면 이 세상이 우리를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. 우리를 공격합니다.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합니다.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. 될 수만 있으면 우리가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려고 합니다. 왜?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갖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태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사랑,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찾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우리가 시험에 들고 어려워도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표를 알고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